묵상하고 기도하고 행동하라. 묵상기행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노아처럼이란 제목으로 백이십 년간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구원의 방주를 지은 노아에 대해 함께 묵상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노아는 백이십 년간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순종하며 방주를 지은 사람입니다. 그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계열로 홍수 이전의 족장 중 열 번째 족장이었습니다. 노아 당시 사람들은 세상적인 삶, 어떻게 보면 육체로의 삶에서는 지극히 당연한 일상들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노아의 인생에 하나님이 들어오셔서 내가 이 몹쓸 인간들을 물로 쓸어버릴 것이니 너는 방주를 지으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말을 듣고 노아는 그때부터 언제 있을지도 모를 홍수에 대비하여 방주를 만들기 시작했고, 하나님이 드디어 홍수를 내리신 것은 그 후로 백이십 년이 지나고 난 뒤였습니다. 생각을 해봅시다. 만약 오늘날 우리에게 그런 명령이 떨어지고 그렇게 언제 올지도 모를 재난을 대비하여 배를 짓던 무엇을 하던 그런 일들을 하나님의 명령이라고 그대로 행동에 옮길 수 있는 사람이 몇이나 되겠습니까? 이런 노아를 세상적 시각으로 볼 때 다양한 판단을 내릴 수 있을 것입니다. 약간 미쳤거나 모자라거나 고집쟁이로, 아님 쓸데없이 미련하게 하나님 말씀을 받아들이는 겁쟁이로, 또는 한 가지 일에 매몰된 방주 건설 중독자라고 생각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의 판단이나 관점에서는 이런 평가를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더 지독한 부정적인 평가를 내릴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노아는 방주를 완성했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십 일 주야로 홍수가 내리기 시작하여 백오십 일간 지구 전체를 물로 뒤덮었습니다. 오직 노아의 가족 여덟 명만 인류의 구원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어떤 편을 선택할 것인가요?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가다가 앞으로 쏟아질 물 난리와 같은 것은 상관없는 그저 보편적인 삶을 살다가 그렇게 죽어갈 것인가요? 아니면 노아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방주를 지으라는 명령에 순종하며 하루하루를 성실하게 하나님이 주신 목적이 이끄는 삶을 살아내고 결국엔 홍수에서 구원되는 은총을 받을 것인가요?
가까운 미래에 대해 열심히 준비하며 오늘을 견디며 인내하는 사람들을 보고 어떤 이들은 그것조차 안타깝게 여기면서 뭘 그리 미래를 위해 힘들게 사냐며 오늘을 즐겁게 살라고 충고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지금 여기 here and now의 중요성을 강조하면서 말입니다. 그런데 가까운 미래의 확실한 상황이 아닌 아주 먼 미래처럼 보이는 인생의 종착점과 그 너머에 보이지도 않고 알 수도 없는 그곳, 거기로 떠난 사람들은 허다한데 그것이 어떠하다는 말을 전해주는 사람은 절대 존재하지 않는 진정한 불확실한 죽음 이후의 미래에 대해 깊은 관심을 갖고 영생이라는 이름의 구원의 방주를 짓자고 하는데 주저하거나 거부하는 사람들에 대해 사실 대단히 이상히 여길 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노아는 백이십 년간 방주를 지었고 그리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홍수에서 말입니다. 노아처럼 그렇게까지는 아니더라도 구원의 방주를 위해 오늘을 조금은 노아처럼 살아보는 것은 어떨까요? 그런데 노아처럼 되는 일도 자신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야만 하는 것이기에 아무리 전해도 복음, good news, 그것이 귀에 들리지 않아 홍수라는 죽음이 우리들의 인생에 삶과 함께 동전의 양면처럼 새겨져 있음이 명백함에도 불구하고 오늘도 오늘에만 매몰되어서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가는 일에만 열심을 내는 사람들이 즐비합니다. 하지만 성도로서 우리는 오늘도 세상이 뭐라고 하든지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하늘의 방주를 지어야 할 것입니다. 천국행 구원 방주를 열심히 지읍시다. 여러분, 오늘도 기도로 함께하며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노아처럼이라는 제목으로 묵상을 나누었습니다. 노아와 같은 믿음으로 구원의 방주를 잘 지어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으로 오늘도 이 육체로의 삶을 잘 살아낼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또 만나요. 안녕.